우리 아이 초등수학 공부 어떻게 시키고 계시나요? 오늘은 딱 한 가지만 알면 사교육 수억 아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걸 모르는 학부모님들 너무 아깝다고 느낀 적 많으실 거예요. 오늘은 초등 엄마 아빠 꼭 보시길 바랍니다. 단 오 분이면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첫 질문에 수학 공부 집에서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학 공부를 집에서 하면 당연히 사교육비가 아껴지겠죠?
네.
네, 어, 저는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영어는 빨리 학원 보내셔라.
네? 진짜.
네, 네, 차라리 빨리. 네, 워낙 이제 영어와 관련해서 선택의 폭이 넓어요, 우리나라는.
네, 네.
네, 학원도 다양하고 뭐 방법도 다양하고 그래서 어, 모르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어, 저랑 제 친구들 봤을 때는 우리 부모들이 영어를 이렇게 잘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쵸.
그래서 그, 어, 잘 못하는 영어를 집에서 붙잡고 있는 것보다는 네, 차라리 네.
<laughs> 그러면 학원에 가서 원어민 선생님한테, 네.
네, 원어민 또 만나시고, 네, 훨씬 더 이렇게 잘 돼 있거든요. 네, 환경도 좋고 뭐 잘 돼 있으니까.
음.
대신에 반대로 수학은 학원을 최대한 늦게 보내셔라.
네. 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수학은요?
네, 네, 네.
그럼 집에서 하는 방법은 딱 뭐가 있을까요?
네. 있죠. 있죠. 네, 그게 뭐냐면 첫 번째, 문제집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데, 자, 문제집을 고르실 때의 그 기준이 현재 내 아이의 실력을 먼저 파악을 하시고, 네, 현재 내 아이의 실력을 파악하실 때 일단 다섯 단계로 나누세요.
뭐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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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하, 중하, 중중, 중상, 상상 이렇게 다섯 단계로 나눠서 내 아이가 만약에 요 중간 실력이다, 현재 중간 실력이다 그러면은 이 중간 실력에 해당하는 문제집 하나랑 그거보다 한 단계 위 문제집 하나, 두 개만 선택을 하세요.
네. 네.
그래서 요 두 권을 집에서 풀리는 거예요.
아, 네. 그럼 언제까지 그거를 풀어야 될까요?
네, 그거를 언제까지 풀어야 되냐? 아, 진짜 좋은 질문.
음.
네, 문제집을 선택을 해서 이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럼 제일 먼저 뭘 하겠습니까?
네.
개념 공부부터 합니다.
그쵸. 네.
개념 공부를 하는데 내가 모르겠어.
네.
그럼 학원 가야 돼요. 네.
아, 그럴 경우에는.
근데 네, 그럴, 왜 개념부터 막히니까.
아,
그게 보통 언제 오냐면 중학생 됐을 때.
네.
네, 그러니까 난이도만 놓고 봤을 때에는.
아,
그래서 초등 수학은, 초등 수학은 오 학년까지도 충분히 대부분의 아이들이 문해력만 괜찮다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혼자서 개념 읽고 이해할 수 있어요.
음. 네. 음.
네.
어, 네.
우리 부모님도 경험하셨어요. 고등학교 올라갈 때 정석 사가지고 앞에 혼자서 공부했어요.
그쵸.
고등학교 것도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초등은 됩니다. 네, 그래서 근데 혹시나 어, 내 아이가 이제 시댁에 누구 닮아서 또, 네, 개념 공부를 하는데 안 된다.
음. <laughs> 그럴 경우에는.
네, 그럴 경우에 이제 학원 가야죠.
네.
도움 받아야 되죠. 근데 어, 일반적으로 초등까지는 그럴 그, 어, 확률은 굉장히 낮고요.
아, 음.
네, 그래서 이제 어, 개념 공부부터 자기가 잘 되면은 그러면 이제 학원 가지 말고 계속 가야 돼요.
그럼 수학을 아낄 수 있다는 거네요.
네, 학원 안 가니까요.
안 가니까.
학원 안 가니까. 자, 근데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문제를 풀 때, 자, 네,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
네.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네.
특히 틀렸을 때 어떻게 풀어야 되냐.
틀렸을 때?
네,
틀렸을 때 오답 노트 해라 이런 말이 많잖아요.
안 해도 돼요.
왜요?
시간 아까워요. 그것도 오답 노트에 이렇게 옮겨서 적고 아니면 뭐 오려서 붙이, 오려서 붙이지도 못해요. 앞에 거 틀리고 뒤에 거 틀리면 어떻게 오려 붙여요? 못 붙이잖아요.
그쵸. 네.
예, 그러면 또 옮겨서 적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 다 일이에요, 일.
아, 진짜 귀찮은 방법.
에너지, 에너지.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문제집에 표시하면 돼요. 아, 이거 틀렸네. 그냥 표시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답 노트 만들 필요 없고.
아, 네.
자, 여기서 집에서 공부할 때랑 학원에서 공부할 때 차이가 또 생겨요. 큰 차이가 뭐냐면, 자, 문제가 틀렸어요.
어떤 차이가? 네.
학원에서 어떻게 해줄까요?
확인해서 다시 풀어주겠죠.
풀어주죠.
네.
풀어주겠죠. 뭐 하는 겁니까? 또 듣는 거죠.
아, 그럼 그냥 방법만 아는 거고 가져간 내 걸로 가져가는.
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학원에서 문제를 풀어줄 때 아이가 하는 생각은, 사고는 뭐냐면 이해예요, 이해.
아, 이해력이.
그렇잖아요. 그냥 계속 이해만 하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를 풀어주는 걸 보는 게 아니라 아이가 풀 때는 아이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일단 읽어야 돼요.
음. 네.
그 다음에 문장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정보를 찾아야 돼요.
음. 어, 네네.
네, 중요한 정보가 있고, 그 다음에 정보와 정보를 가지고 이 차 정보를 또 만들어내야 돼요.
네.
그래서 문제를 읽고 정보를 찾고, 그 다음에 중요한 정보와 덜 중요한 걸 구분하기 위해서 비교 분석. 네, 이런 사고들을 해야 돼요.
어.
강의를 들을 때는 이해만 하면 돼요. 이해만.
음.
하지만 혼자 풀 때는 이해만 하면 안 돼요. 이해도 하고 비교도 하고 분석도 하고 판단도 하고 여러 가지 사고를 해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사고력도 좋아지는 거거든요.
어.
자, 그런데 문제를 틀렸단 말이에요.
네. 네.
다시 풀려고 그랬더니 또 틀려요.
네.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때 그러면 풀어줘야 돼요? 아닙니다.
그럼 그럴 때는 그냥 포기하고 나가요.
아닙니다. 자, 이럴 때는 문제 쪼개기를 해야 돼요.
아, 왜 틀렸는지 처음부터 살펴봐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비슷한데요.
네.
보통 쉬운 문제는 안 틀리거든요.
네, 그쵸.
네, 어려운 문제 틀리죠. 네, 복잡하거나 어려운 문제 틀려요.
어려운 문제지. 음.
자, 그러면은 복잡하다는 얘기는 질문이 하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아, 네.
철수가 사탕이 세 개 있어요.
네.
영희가 사탕이 다섯 개 있어요.
음.
철수와 영희 사탕이 몇 개일까요? 그럼 더하면 되죠.
철, 그쵸.
세 개, 다섯 개 더하기.
네네네. 음.
요건 아주 쉬운 문제.
그쵸. 네.
네, 근데 철수가 사탕이 다섯 개 있어요. 영희는 사탕이 철수보다 두 개 더 많아요.
네.
민수는 사탕이 영희 철수, 철수보다 세 개 더 적어요. 자, 복잡해지죠?
네. 어, 그렇죠.
네, 요게 난이도가 올라간 문제란 말이에요.
아, 그럼 여기서 삼 단계로 딱딱딱 쪼개야 된다.
쪼개야 된다. 그렇죠. 네, 이 문제를 틀렸다는 얘기는 얘가 지금 이 사고를 못 따라간다는 얘기잖아요.
아. 네. 그쵸.
그러면은 이 문제를 읽고 한 번에 이 문제를 푸는 생각을 못 한다는 얘기니까 생각의 양을 줄여줘야죠.
음. 아.
그래서 철수는 사탕이 다섯 개, 다섯 개를 써요. 먼저 다시 다섯 개. 그 다음에 영희는 사탕이 몇 개래 물어봐요.
네, 다섯 개 쓰고. 아, 엄마 역할이구나, 이게.
자, 여기서 두 번째 차이점이 나옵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쪼개자.
네. 음.
두 번째 차이점은 물어보자. 자, 학원에서 이렇게 할까요?
아.
안 할까요?
안 하죠.
안 하거든요. 네. 근데 집에서는 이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네, 안 하죠.
네.
그쵸.
그러니까 쪼개서 물어봐요. 자, 영희는 사탕이 몇 개라고? 철수보다 세 개 더 많대. 그러면 영희 사탕 어떻게 구해야 되지? 철수보다 세 개 더 많으니까 철수에다 세 개 더 해야지. 그럼 몇 더하기 몇이야? 오 더하기 사. 이렇게.
근데 작가님, 그럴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엄마가 한다고 하는데 화가 막 치밀어 올릴 때가 있잖아요.
네. 종교를 가지세요. 네.
아, 기도를 해라.
네. 네.
부처님을 믿어라.
네. 아, 부처님은 이제 종교, 어, 구체적인 종교 말이 좀 그렇고, 네.
그쵸. 예, 네, 네.
그러니까 좀 이상하지 않은 종교를 하나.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비유적으로 표현을 했는데, 엄마는 올라옵니다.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쵸.
그거를 올라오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올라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올라오는데, 어, 그거를 이제 참아내셔야죠.
네, 그 노력을 하셔야 되죠.
그럼, 그럼 아이들한테 절대 문제를 못 푼다고 화를 내면 안 된다 이 말씀이신 거네요.
그러니까 부모가 쉬운 건 아니죠. 네. 화낼 건 아니죠.
왜냐면 답답하니까.
저 아, 답답은 한데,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바늘로 이렇게 찌르시든지, 네, 좀 참으시면서, 네, 근데 이게 엄마이기 때문에 올라오고 화가 나는 건 자연스러운 모습이에요.
음. <laughs> 참으면 날 참아라. 음, 음, 네.
자연스러운 모습인데, 어, 성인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쵸.
네, 성인이라는 거는 자기 감정을 컨트롤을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컨트롤할 수 있다니까.
그래서 엄마, 부모에 대한 학습을 좀 하셔야 돼요. 그 학습 과정을 통해서 아이에 대한 이해의 폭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가 올라오는 게 덜해져요.
네. 아, 어, 그쵸, 그쵸.
원래 사람은 그렇죠. 내 이해를 잘하면. 그래서 아이를 이해를 좀 깊게 하셔야 되는데 그, 그게 대단한 거 아니에요.
네.
초등 때 아이 공부 동기 약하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한 시간 동안 수학 공부를 집중해서 할 이유가 별로 없죠. 네.
그렇죠.
근데 엄마가 하라니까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그러니까 동기가 약한 아이가 최선을 다하고 있잖아요.
음, 네.
근데 그 최선을 다한 내 아이가 하필 또 시댁에 누구 닮았어요. 그럼 문제 해결력이 요만큼이에요. 네.
그쵸.
요 상태에서 약간 어려운 문제를 풀려고 하니까 당연히 틀릴 수 있죠.
네.
당연히 틀릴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틀린 문제를 갖고 내 아이의 수학 실력을 한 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그 과정이 되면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럼 부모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 거네요.
네.
아이가 공부를 잘하려면요.
그렇죠. 그래서 부모도 공부를 해야죠. 네.
어, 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이가 한 살이면 부모도 부모 나이 한 살.
아,
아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면 부모도 부모 나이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년 같이 성장하고 같이 나아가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럼요. 네, 네. 근데 아이들한테는 성장하면서 공부하라고 하잖아요.
네.
그럼 우리도 공부를 해야죠.
아, 같이 공부해서.
부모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고. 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책을 또 새롭게 개편해서 낸 이유도 공부를 하려면 우리 부모한테도 뭔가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쵸.
그런 의미에서 또 책을 내기도 했죠.
어떤 책인가요?
네.
좀 책 조금만 보여주신다면?
아, 우리나라에서 수학 공부를 현실적으로 의미 있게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네. 네. 그것도 엄마가, 부모가 어떻게 공부를 해 나아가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써서 가이드를 어머님들도 이제 공부를 하셔야 할 시기가 온 거네요.
아, 네. 부모가. 네, 네. 네, 가이드를 다 해드려놨어요. 네, 다 해놨습니다. 한 가지만 더 첨해서 말씀드리면, 우리 부모님이 내 아이 수학을 가르친다고 생각하시면 되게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네네네. 그쵸.
근데 맞벌이 하세요.
네, 그쵸.
직장맘이세요.
네.
그러면은 이게 절, 정말 쉽지 않거든요. 자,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사교육을 활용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쵸.
네, 공부방이라든지 수학학원이라든지.
아, 네네. 음, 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공부방이나 수학학원을 보내시더라도 그 공부방이나 수학학원을 통해서 내 아이 수학 공부가 잘 진행되면 괜찮은 거죠.
근데 안 되면요?
그 판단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만약에 내가 내 아이를 수학 공부를 직접 코치하실 수 없다 그러면 사교육을 보내세요.
아, 음. 없다 그러면?
근데 보내시더라도 공부를 하셔서 판단 기준은 명확하게 가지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네.
아, 이 학원이 제대로 하고 있구나.
어. 그럼 이 학원이 제대로인 곳이다라고 하는 걸 세 가지만 알려주시면.
학원 선택법?
학원 선택법.
세 가지.
네. 첫 번째는 내 아이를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 아이가 상위권이다.
네. 네.
그러면 이름 있는 학원을 보내셔도 돼요.
아, 아무데나 상관없는.
네, 어차피 학원은 상위권 아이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네, 근데 내 아이가 하위권이다.
네. 네.
그러면 이름 있는 학원에 보내시면 안 돼요.
아, 그러면은 약간 과외로
네. 그러면 차라리 과외로 가시거나 아니면은 뭐 두 명, 세 명 소그룹. 그러니까 내 아이한테 더 밀착해서 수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교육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죠.
소 일 대일 맞춤이 있는 곳으로 가셔라.
네, 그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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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
아.
네. 그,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교육 선택을 하실 때에는.
음, 이렇게 집에서 우리 아이 수학 공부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정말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이렇게 작가님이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꼼꼼하게 알려주셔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엄마가 옆에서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우리 아이 성적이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거네요. 엄마의 친밀감과 아이가 어떻게 따라오는지에 따라서요.
네, 네.
이렇게 해야지 사교육비를 아낄 수 있고요. 문제집을 고르는 법도 꼭 세 가지 기억해 주시고요. 내 아이니까 집에서 수학 홈스쿨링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부족하다고 싶으면은 아까 작가님이 쓰셨던 책을 한 번 더 읽어보시면은 정말 많은 상식을 어머님께서도 가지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